그래서 또 한 가지는 이제 뇌 가소성이라는 부분입니다. 뇌 가소성은 이제 머리는 쓰면 쓸수록 좋아지는데 이제 그 그림입니다. 저기에 보면 머리를 쓰면 쓸수록 점점점 시냅스가 복잡하게 연결이 됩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뭐냐면 여기 스트레스라고 쓴 미사용도 보면 별로 이렇게 시냅스를 못 만들었지만 스트레스라는 데 보면 활발히 사용한 거에 비해서 훨씬 못 만들었죠. 그래서 너무 많이 써도 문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뇌는 굉장히 게으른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너무 일을 많이 시키면 차라리 저렇게 죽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런 이론들을 해서 이제 사실 아까 말씀드린 이십일 세기에 그 첫 노벨상을 받은 에릭 칸델 교수님이 머리는 쓰면 쓸수록 좋아진다는 이제 신경 가소성 이론을 처음으로 밝히셨죠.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해서 그 노벨상을 받으시고 실질적으로 이제 이에 관련된 뇌 기반 학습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뇌 가소성을 정말 한번 이용해서 내가 무슨 교육을 할 수 있을까 한번 보시면, 첫째는 뇌는 게으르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거 두 번 하는 거 아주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재미있고 신선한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쥐 같은 경우에서도 오늘은 동그란 장난감을 주고 내일은 네모난 거, 모레는 세모 이렇게 주면 점점점 신기해서 잘 갖고 놀면서 뇌의 무게가 늘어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똑같은 책, 똑같은 일을 자꾸 시키면 결국은 그 뇌는 별로 그렇게 신선하게 느끼지 못해서 들여다보긴 하지만 뇌 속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눈에서 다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일단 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뇌는 일단 피로해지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뇌에는 신경세포는 한번 망가지면 다시 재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로한 뇌는 죽기에 가장 좋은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피로하게 하면 죽게 되죠. 기억력이 감퇴되고 무력감도 생기고 뭐 두통, 뭐 고혈압까지 여러 가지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뇌는 쉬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실제로는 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 하고 한 십 분이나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두세 시간씩 학생들이 앉아있는 게 그렇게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제가 사실 주장하는 거는 잠을 충분히 자는 건데, 그 어머님들은 제가 이 얘기하면 주말에 막 푹 그냥 몇 시간씩 자는 거 내버려 두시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 내용은 아니고 좋은 잠을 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벽 두 시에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그러려면 열두 시에는 불이 다 꺼져 있어야 되고 그 불이 없는 상태에서 잠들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전에는 그날 자기가 했던 일을 한번 돌아다 본 거나 아니면 아주 가벼운 음악을 듣거나 그런 시간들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아마 과거에 그 저희 뭐 할아버지나 그런 세대, 저희 아버님 세대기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면 이제 사당 오락이란 말이 있었습니다. 뭐 네 시간 그 자면 서울대 들어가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말은 별로 맞는 말은 아닙니다.
뭐 그 잠을 충분히 잘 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잠을 잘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자기 전에 어머님이 잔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정신이나 마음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학생들한테 이제 조, 조용한 음악, 그리고 조용한 음악은 어느 때부터 어머님들이 가르쳐야 되냐면 세 살, 네 살 때 해야 됩니다. 세 살, 네 살 때 클래식을 듣지 않은 학생들은 나이가 들어서 잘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릴 때, 이미 좀 늦으셨죠? 늦둥이 보실 때 꼭 참여하시고 <laughs> 참고하시고 조용한 음악을 들어서 이제 뇌가 그 흥분된 것들을 가라앉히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그 뇌 연구에서도 보면 이렇게 모차르트 음악을 틀었던 그런 식물에서도 거기에서도 꽃을 잘 피운 반면에 이렇게 시끄러운 락 음악을 틀어놓으면 그 꽃을 못 피우고 마른다는 그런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사실 이제 그런 사실 음악은 파동이기 때문에 그 파동이 안정적인 파동을 갖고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학습을 하시면 학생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